자, 그렇게 해서 케이던스의 종류에는 도미넌트 케이던스가 있고, 서브 도미넌트 케이던스, 트 Cadence, t r a 가 있고, 마지막으로 f 컨템 l 러리 혹은 f 재즈 케이던스가 있어요. 혹은 이란 거는 이름이 두 가지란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도미넌트 케이던스라는 거는 뭐냐? 쉽게 말하면 도미넌트 코드에서 t o 으로 가는 것을 도미넌트 케이던스라고 하고 서브 도미넌트에서 토닉으로 가는 것을 서브 도미넌트 케이던스라고 얘기하고 를 트레디셔널 풀 케이던스에서는 이제 이름에서 유추할 수가 없죠 서브 도미넌트에서 도미넌트로 간 후에 토닉으로 가는 것을 트레디셔널 풀 케이던스라고 하고 그다음에 풀제즈 케이던스는 트래디셔널 케이던스에서의 서브 도미넌트 대신에 서브 서 도미넌트에서 2-7을 넣은 게 바로 아 4대지 케이던스에서 그래서 우리가 보통 다25 1 25 1 하는 게 명칭 하나로 얘기를 하자면은 4대지 케이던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정리를 해 보자면 어... dominant cadence라는 것은 만약에 E-flat 키에 있으면 dominant 코드는 뭐죠? E-flat에서의 dominant 코드는? B-flat 7, tonic 코드는? E-flat major. E major 7, 좋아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B-키에 k 있으면 어, dominant 코드는 뭐죠? F-sharp 7. 7, tonic 코드는? B major, B, major 7. B major 7. 좋아요. 자, subdominant cadence. subdominant라는 거는 네번째 코드. 다시 말해서 4 major, 4 major 7 코드를 얘기를 해요. 자, 그러면은 우리 어, F키에서의 어, subdominant 코드는 뭐죠? Bb, 그 다음 t o 20 코드는 F. F major 7. 자, 트레디셔널 어, 4이던스를 우리가 어, B flat 키에서 만들게 되면 어떻게 코드 진행이 어떻게 될까요? 첫 번째 서브 도미넌트 코드가 B flat이니까 어떻게 되죠? 첫 코드가 E flat 코드의 이름은 네 메이저 혹은 메이저 7둘다 가능해요. 그 다음 5니까 B 플랫에서 5는 F, f B 플랫 l 니까그 다음 토닉은 B f 랫 메이저 7 여기는 7 7 혹은 그냥 메이저 혹은 그냥 메이저 자이저7 해서 어, 가는 것을, 그리고 리금 분석 기호는 이렇게 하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, who does c a d e 는 예를 들면, 우리, 음 만약에 E flat 키에 있으면 2, 5, 1을 만들기 위해서는 첫 코드가 어떻게 되죠? E플랫키 E플랫키에서 F마이너스 7 그리고 B플랫 7그 다음 E플랫 메이저 7 좋아요. 자, 이제 돌아가면서 문제를 낼게요. 자, 만약에 우리가 G키에 있으면은, 은승님 2마이너스 7 코드는 뭐죠? A플랫 a 마이너7 그다음에 57은 뭐죠? d d 7, 7. 그다음 g7 g 메이저 7이에 자, 성욱 씨. 우리 d flat 키 있으면 2마이너 7은 e 마 e flat 마이너7 네. 57은 D flat key. D flat, 예. D flat key에서 57은 A, A flat 7. A f l 7. 1은 D flat major 7. D f l 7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모니 1이 아주 번개꾸름 <laughs> 콩고목 듯이 끝났죠. 자, 여러분들 그 오른쪽에 하모니 원 보케 블러리라는 표가 있어요. 하모니 원에서 나온 어, 그이 음악 이론의 새로운 단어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지 자, 한번 체크를 위해서 모르는 단어들만 어, V 표를 한번 해보세요. 모르는 단어 옆에다가 V 표를.